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젊음을 유지하는 비법은 무엇인가요? 나름대로 방법이 다들 있으시겠죠? 잘 싸고 잘 먹고 잘 자면 일단 성공입니다. 여기다 꾸준하고 규칙적인 운동도 필요하고요. 또 마음도 중요하죠. 늘 화나고 짜증나고 불안해서는 젊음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좀 더 유연하고 긍정적이고 열린 마음가짐이 필요하죠. 사람은 상대방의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겉모습에 속지 말라는 말도 있고 겉모습보다는 내면이 중요하다는 말도 있지만 어쨌든 사람의 첫인상은 겉모습에서 결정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젊어 보이기 위해서 피부관리도 받고 화장품도 바르고 노화방지 식품도 먹고 하는 거죠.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실 모두 중요하죠. 하지만 사람들이 가장 신경 쓰는 요소를 말하라면 단연 잘 먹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소망인 피부를 더 젊어지게 해주는 음식 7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당신의 피부를 10년 젊게 만드는 음식 첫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고 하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는데요. 카테킨은 폴리페놀의 일종이죠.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없애주고 비만을 예방해주죠. 또 혈관의 염증을 제거해서 동맥경화도 막아줍니다. 카테킨은 세포 사멸을 유도해서 암세포를 죽이기도 하고요. 또 암의 성장 신호를 차단해서 암 성장을 중단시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녹차 추출물은 피부의 건강을 증진시켜 주는데요. 피부염과 주사비와 같은 피부 염증을 제거하는 효과가 강력하고 자외선 노출로 인해서 발생하는 피부 탄력성 감소나 노화를 방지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당신의 피부를 젊게 만드는 음식 두 번째는 사골 국물입니다. 최근에 사골 다이어트가 꽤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기네스 펠트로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배우가 효과를 보았다고 해서인 것 같습니다. 뭔가 유명인이 한번 언급하면 쉽게 떠버리죠. 어쨌든 사골 다이어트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의 하나인 5대2 단식을 하면서 단식 기간 중에 사골 국물만 마시게 하는데요. 사골이 포만감과 영양 공급을 동시에 해주기 때문이죠. 사골은 여러가지 영양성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콜라겐 함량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콜라겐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피부가 직접적으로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콜라겐을 먹으면 모두 분해해서 아미노산이 되고 기아미노산이 흡수되는 거죠. 콜라겐이 분해되지 않고 장에서 흡수되어 가지고 혈관 속을 막 돌아다니면 사람이 죽습니다. 혈관이 막혀버리기 때문이죠. 어쨌든 콜라겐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을 충분히 복용해주는 것은 사실이니까 효과가 없지는 않습니다.
사골 속의 콜라겐 성분과 지방 성분이 피부 탄력을 길러줍니다. 그래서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서 사골 국물 자주 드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피부를 10년 젊게 만드는 음식 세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노화 방지를 이야기하면서 올리브오일을 빼놓을 수 없죠. 올리브오일은 먹지 않고 피부에 바르기만 해도 피부 건강에 강력한 효능을 발휘하는데요. 올리브오일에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올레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올레산을 피부에 바르면 피부 건조를 막아줍니다. 올리브오일이 피부의 가장 위층인 각질 부분에 침투해서 피부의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거죠. 비타민 A가 피부의 표면과 내부가 거칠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비타민 E는 항산화제로 피부의 노화를 방지해주죠. 폴리페놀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기미를 예방해주고요. 스쿠알렌 성분은 보습 효과가 높습니다. 올리브오일의 또 다른 효능으로 막힌 피지를 녹여서 모공 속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각질을 제거해서 주근깨를 제거하고 피부색을 밝아지게 합니다. 이제 피부 노화 방지를 위해 올리브오일을 먹지 말고 피부에 발라주세요. 당신의 피부를 10년 젊게 만드는 음식 네 번째는 갈근입니다. 일반적으로 칡이라고 부르죠. 갈근은 한약재로 사용되는데요. 땀을 내고 열을 내리고 갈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진액을 피부로 보내서 피부병을 치료합니다. 갈근이 피부에 좋은 이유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다이드제인 함량이 높기 때문입니다.
콩의 30배, 석류의 600배나 된다고 하죠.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으로 우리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안면홍조, 갱년기 증상, 골다공증 등 다양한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아기 피부같이 매끈한 피부를 원한다면 여성 호르몬이 없어서는 안 되죠. 여성 호르몬이 피부 속 콜라겐의 생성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여성 호르몬의 부족은 심혈관 질환과 치매, 요실금, 질건조증 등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피부를 10년 젊게 만드는 음식 다섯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피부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동시에 콜라겐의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의 탄력을 증가시켜줍니다. 계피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소염제 효능이 있어서 피부 염증과 붓기를 빼고 알러지를 완화시켜주죠. 계피의 주요 성분 중에 하나인 신남알데히드가 혈관을 확장해서 피부와 관절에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계피는 여성 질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따뜻한 성질 때문에 생리통과 생리불순에도 효과가 있죠. 물론 남성의 힘도 증가시킵니다. 계피처럼 매운 향신료들이 피부 혈관을 확장하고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생강이나 양파, 고추 등이 모두 효과가 있죠. 대부분의 매운 향신료들이 항산화 작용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피부를 10년 젊게 만드는 음식 여섯 번째는 아마씨입니다. 아마씨에는 건강에 좋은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맛도 좋고 식감도 좋아서 먹기에도 좋죠.
아마씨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리그난 성분 또한 풍부한데요. 오메가3와 비타민 B가 피부의 건조함을 줄여주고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오메가3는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된 피부를 복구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드름, 주사비, 건선, 아토피 등의 피부염을 개선해주죠. 안구건조증에도 효과가 있죠. 리그난 성분은 식물성 여성 호르몬으로 작용해서 피부의 탄력을 키워줍니다. 아마씨는 씨앗 형태로 섭취해도 효과가 있고요. 피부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오일 형태로 섭취하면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3와 리그난의 농도가 더 높아지기 때문이죠. 당신의 피부를 10년 젊게 만드는 음식 일곱 번째는 녹황색 채소입니다. 녹황색 채소는 항산화 물질이 가장 풍부한 음식의 대명사죠. 비타민C, 카로티노이드, 폴리페놀, 셀레늄 등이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비타민 A와 비타민 E와 한 세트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A는 피부의 멜라닌 색소 침착을 막아주고요. 자외선이나 염증으로 손상된 피부의 재생을 돕습니다. 비타민C와 비타민 E는 활성산소로부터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죠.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과일과 채소가 붉은색, 주황색, 노란색을 띠게 하는 색소인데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당근에 많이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토마토와 수박에 함유된 라이코펜, 시금치에 많은 루테인 등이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해서 피부 건강을 살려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를 10년 젊게 만들어줄 7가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땀을 흘려서 노폐물을 제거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